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주제는 그 연속 동작, 콤보, 그러니까 영어로 combination이라고 하는데 복합 기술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동작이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기본적으로 뭐 이거는 맨손 무술도 어, 콤보로 할 수 있겠고요. 어, 또 무기술도 이렇게 복합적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너무 복잡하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그냥 가볍고 간단하게 이렇게 좀 짚어보고자 하는데요. 여러분들 예전에 그 철권이라고 그 게임 있죠, 게임. 게임 보면 <laughs> 이제 키를 눌러서 콤보를 하면은 잘 맞는 기술을 조합해 가지고 연속 동작, 연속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잘 걸려들죠. 예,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제자리에서 할 수 있는 그 쌍절곤 콤보 이게 기술들은 뭐, 뭐 이렇게 가볍게 몇 가지를 섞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정면치기, 그 다음에 흔들기, 회전, 돌려주기, 그 다음에 휘두르기, 그 다음에 어깨, 무릎, 그 다음에 뛰어 앞차기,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하나 또 간단하게 기본으로 만들 수 있겠고, 두 번째 한번 또 조합을 해볼게요. 자, 처음에 휘두르기 한번 주고, 그 다음에 팔자, 팔자 회전, 그 다음에 뭐 발 치고 따다 딱 돌려서 목으로 잡고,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한다든지. 근데 지금 첫 번째 말씀드린 거하고 두 번째 말씀드린 것은 전부 다, 다 제자리에서 했죠. 제자리. 그런데 이제 조금 다이나믹하게 콤보를 조금 변화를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자, 흔들고 정면 치는데 이렇게 앞으로 나가고 또 뒤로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휘두르기 하는데 휘두르면서 돌려 나갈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다시 빠질 수도 있고, 그러겠죠? 자, 여기서 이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거 돌려치고, 자, 손가락 걸고, 두 번째 손가락 걸고, 그 다음에 뭐 회축 주고 하단 주고, 뭐 이런 동작 연결할 수가 있겠죠. 좀 다이나믹해지죠. 그리고 저도 제가 사십 대 중반은, 중반이 넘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백사십 도가 옛날에 좀 차긴 찼었는데 <laughs> 지금은 잘 안 돼요. <laughs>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니까 포기하냐? 근데 물론 그렇기도 한데 그게 아닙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나이에 맞게 또 할 수 있는 동작들이 있더라고요. 그냥 예전같이 이제 손 안 짚고 뭐 역회전이라 그러죠. 옆돌기. 손 안 짚고는 안 되지만 그래도 손 짚고는 아직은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동작을 화, 활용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그, 뭐 회전 이런 얘기는 좀 복잡하니까 한번 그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죠. 자, 처음에 이제 곤을 가볍게 잡으시고, 자, 기본 동작 배우신 거 있잖아요. 이게 정면치기, 또 흔들기, 이제 가볍게 해보는 겁니다. 자, 팔자, 자, 회전도 한번 주시고, 자, 휘두르기. 자, 돌아서 한번 나가 볼게요. 하나, 둘. 자, 수평 교차도 잡고 수평 돌리기에서 밖으로 빠져나가기도 하고, 자, 돌려서 감아서, 자, 주먹, 주먹 쥐고 발 차고, 여기서 이제 바로 연결해서 치고, 그 다음에 돌고. 자, 여기서 뭐 가벼운 점프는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연결을 해보는 겁니다. 이게 벌써 지금 그 한 열 가지는 안 되는 것 같고 한 일곱, 여덟 가지 동작을 연결했는데, 그냥 제자리에서 하는 것보다는 훨씬 재미도 있고 좀 역동성이 생기죠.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잘하는 기술로 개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하시고, 자, 준비. 자, 뭐 발차기랑 그 다음에 회전, 간단한 회전들, 점프 이런 거 한번 좀 조합을 해보죠. 다시. 자, 처음에 네, 정면치기, 이렇게 흔들어치기, 빵, 하나, 둘, 빵. 자, 휘둘러서 옆에도 한번 줘보고요. 빵, 휘둘러 치기도 하고 주고, 그러니까 한번 돌게요. 돌고, 자, 회전. 네, 여기서 이제 가볍게 투 주고, 딱 뒤로 한번 빠져볼게. 딱, 탁, 탁. 회전 주고 뒤로 풀고, 자, 휘둘러 나가고 빡 치고, 돌면서 잡고 주먹, 주먹, 빵. 그 다음에 아래 주고 그 힘을 그대로 이용 딱 하고 휘둘러 치고. 자, 여기까지. 네. 뭐 가벼운 동작들이라 좀 나이가 있는 분들이어도 그렇게 큰 무리가 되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막 회전이 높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런 걸 조합해서 하면 조금만 움직여도 운동 효과가 그냥 제자리에서 가볍게 하는 것보다는 훨씬 많아지고, 또 하는 본인도 좀 더 재밌어지고 그럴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